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안녕하세요, 제시입니다. 오늘은 요가원에서 어, 자격증반 자료를 만들려고 컴퓨터 앞에 앉았어요. 점심시간이긴 한데요. 자료가 조금 준비가 더 돼야 될 것 같아서 지금은 업무를 시작해야 합니다. 음, 할 게 많아요. 초보자 과정, 아니지. 처음 자격증을 취득하는 분들이라서 교재를 꼼꼼히 만들어야 돼가지고 집중해서, 그리고 자료, 참고 자료를 좀 많이 넣을 생각이에요. 오늘은 요가원에 혼자 있는 날이라서 두 시, 지금 오후 한 시가 안 됐는데 오후 두 시 반이면 다른 선생님들이 오셔가지고 강사 교육을 시작하는 날입니다. 지금은 전굴 자세, 앞으로 상체를 숙이는 자세 위주로 조금 찾아보려고. 오늘 날씨가 되게 좋아요. 해도 쨍쨍하고 미세먼지도 없고 코로나 이후로는 미세먼지가 그렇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빨리 퇴근하고 싶어요. <laughs> 요가 동작이 아무래도 좀 다양하다 보니까
음, 해야 될 것도 많고 내용도 많고.
휴후. 음, 어떤 내용을 가르치면 좋을지 혹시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셔도 좋고요. 꼭 배우고 싶은 내용을 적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아무래도 좀 유연한 편이고 강사 활동을 좀 오래 해서
초보자의 마음이 어떤지 조금씩 마음 상태가 잊혀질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수강생의 입장에서 어떤 교육을 받고 싶은지도 중요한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